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해요. 새벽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기도하고 주일마다 기도하고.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큰 역사가 나타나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아주 작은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자세히 보면 몇 가지 그 이유와 함께 기도의 원칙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먼저는 아주 강렬한 소원이 있습니다. 강렬하게 소원해야 돼요. 계속해서 구하고 계속해서 찾고 계속해서 두드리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직접 표현하셨죠. 침노하는 자가 천국을 차지하는 겁니다. 침노하는 자세, 아주 강렬한 자세로 적극적으로 간구하라는 말씀입니다. 자기가 소원한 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믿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소원을 따라서 일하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따라서 행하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간절히 바라야 됩니다. 그 바라는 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상상하고 믿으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응답될 때까지 야곱처럼 생명을 건 끈질긴 기도를 드리십시오. 거룩한 불만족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겁니다. 끈질긴 기도에 반드시 질병이 치유될 것입니다. 자녀들의 앞길이 열릴 것이고 가정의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복될 것입니다.